내가 휴대전화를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에이에스 센터에서 기사님한테 맡길 때 중요한 사진이라든지 뭐 연락처 이런 것들을 민감한 부분을 보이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이것을 켜게 되면 됩니다. 켜게 되면은요, 네, 이렇게 미리 켜놨거든요. 이런 식으로 수리로 자동 다운로드, 이것을 해놓게 되면은 내가 와이파이 연결되어 있을 때 자동으로 소프트웨어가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데이터가 무제한이 아니신 분들은 효과적으로 폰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와이파이 모드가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펀북티비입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면은 좀 난감합니다. 잘 작동을 하고 언제나 쾌적한 상태가 되어야지만 사용하시는데 큰 불편함이 없습니다. 자동 최적화하는 방법하고요. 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간단하게 하는 방법, 또 휴대폰의 이상 유무를 알 수 있는 자가진단 방법, 또한 스마트폰이 이상이 있어서 에이에스 센터에서 폰을 맡길 때 안전하게 맡길 수 있는 수리 모드가 다 있는 디바이스 케어의 추가 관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기능들은 지난 시간에 한번 배운 디바이스 케어의 추가 관리 기능인데요. 어렵지 않고 간단하니까 잘 보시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이 폰은 에스 이십일 울트라 모델이고요. 폰에 따라서는 기능이 안 되는 것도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설정을 터치하시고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여러 목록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 터치하시고 들어갑니다. 쭉 내려보시게 되면은 추가 관리에 자동 최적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자가진단, 수리 모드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처음에 있는 자동 최적화는 필요시 자동 다시 시작합니다. 터치하시고 들어가면 네, 휴대전화가 늘 최적의 상태로 유지할 수 있도록 최적화 작업을 하는데요. 필요시에는 자동으로 다시 시작한다고 나옵니다. 이럴 때 주의할 것은 자동으로 켜졌다 꺼진 다음에는 잠금 장치가 있으신 분들은 그것을 풀어주셔야지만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니까 그 부분은 주의해서 다시 시작하게 되면은 잠금을 한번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보편적으로 전자제품 같은 경우에는 작동이 잘 안 됐을 때에는 스위치를 껐다가 켜주는 것만으로도 많이 증상이 호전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자동 최적화를 해놓게 되면은 스마트폰이 사용하지 않을 때는 껐다가 켜짐으로써 최적화하는 건데, 불편하신 분들은 사용하지 마시고요. 한번 사용해 보시고 괜찮으면은 사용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인데요. 자, 터치하시고 들어가면은 여러 가지 목록이 있죠. 그 중에서도 와이파이로 자동 다운로드, 이것을 해놓게 되면은 내가 와이파이 연결되어 있을 때 자동으로 소프트웨어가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데이터가 무제한이 아니신 분들은 효과적으로 폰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너무 안 하게 되면은 나중에는 스마트폰의 앱이라든지 폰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끔 확인해서 해도 되지만은 자동으로 해놓게 되면은 신경 쓸 거 없이 소프트웨어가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최적화된 상태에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넘어가면요. 자가진단이라고 있습니다. 자, 이 자가진단 목록은요, 기종에 따라 없을 수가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버전이 십이 이상이면 가능하다고 하는데 제가 갖고 있는 플립포가 십이 이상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보게 되면은 없습니다. 자가진단이 없고요. 이 기종은 에이 삼십이인데요. 얘 같은 경우에는 자가진단이 있습니다. 폰에 따라서는 있는 게 있고 없는 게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자가진단을 한번 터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 시간에 스마트폰의 자가진단 삼성 멤버스로 하는 것에 대해서 배웠는데 같은 기능이 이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자가진단 안에 들어가 보면은 휴대전화 진단이 있고요. 그리고 앱별로 내가 얼마나 배터리를 많이 사용하는지도 알 수 있고요. 또 문제가 있는 앱이 있다면 여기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있는 휴대전화 진단을 터치해 보면은 스물여섯 가지를 진단할 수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내 스마트폰에 기능 이상 있는지, 혹시나 중고로 구매한 폰이라면 한번 전체 진단을 통해서 문제가 있는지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선택하셔가지고 진단을 하게 되면은 빠르게 문제가 있는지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앱별 배터리 사용량 진단인데요. 배터리를 많이 사용하는 앱을 확인할 수 있는데 현재 제 폰은 많이 사용하는 앱이 없어서 그런지 나와 있진 않습니다. 한번 체크해 보시고 많이 사용하는 앱이 있다면 그 앱을 효과적으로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네, 세 번째 앱 보안 진단이 있는데요. 휴대전화의 성능과 보안을 떨어뜨리는 앱이 있는지 확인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터치했을 때 그런 앱이 있다면 사용하지 않는다면 삭제하시기 바랍니다.
네, 마지막으로 수리 모드가 있는데요. 개인정보 유출 없이 휴대전화 수리를 맡길 수 있다고 합니다. 자, 터치하시고 들어가면은 내가 휴대전화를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에이에스 센터에서 기사님한테 맡길 때 중요한 사진이라든지 뭐 연락처 이런 것들을 민감한 부분을 보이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이것을 켜게 되면 됩니다. 켜게 되면은요, 네, 이렇게 미리 켜놨거든요. 이런 식으로 수리 모드가 나오면서요, 이 안에 그 전에 사진이 많이 있었습니다. 터치해 보면은 지금 사진이나 동영상이 없다고 나옵니다. 이 수리 모드를 켜놓은 상태에서 점검을 받고 이 상태에서 사진을 찍게 되면은 사진이 저장이 되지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촬영하게 되면은 갤러리에 이렇게 저장이 되잖아요. 그렇지만 이 수리 모드를 해제하게 되면은 이런 모든 것은 초기화됩니다. 그래서 갤러리에 사진이 있다고 하더라도 수리 모드에서는 보이지 않게 되고요. 메시지도 이런 식으로 기기 소유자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여러 가지 데이터를 함부로 볼 수 없게 나옵니다. 자, 최근 기록도 없다고 나오고요. 연락처도 보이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수리 모드가 끝나게 되면은 창을 내리고 여기 수리 모드 사용 중에 있죠. 여기를 터치하게 되면은 수리 모드를 종료할 수 있는 버튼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종료하게 되면은 다시 시작을 하면서 처음에 맡길 때 그 상태로 돌아옵니다. 기본적으로 수리 모드를 켜실 때에는 잠금 장치를 해놔야 됩니다. 그래서 잠금 장치를 풀게 되면은 휴대폰이 꺼졌다 켜지면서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내 폰을 에이에스 센터에서 수리받을 때에는 수리 모드를 이용해서 나의 민감한 개인적인 정보들을 차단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될 만한 디바이스 케어의 추가 관리 모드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습니다. 폰은 가끔 껐다 켜주시면 최적화되기 때문에 거기에는 자동 최적화를 이용해서 사용해 보시고요. 소프트웨어는 업데이트가 됐을 때 해줘야 되는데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자동으로 설정해 놓게 되면은 신경 쓰지 않고 폰이 최신의 소프트웨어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또한 사용하시다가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면 자가 진단을 이용해서 체크해 보시면 좋고요. 마지막으로 폰이 문제가 있어서 에이에스 센터에 폰을 맡기실 때에는 수리 모드를 이용해서 나의 민감한 부분을 걱정 없이 맡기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